오늘도 늦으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난주보다는 좀 빨리 움직여야 오늘도 4시 반에 끝나서 우리 친구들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은 두 가지를 이렇게 빵하고 우리 글쓰기 하기가 사실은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마을까지 와주는 우리 친구들한테 고마워서 이렇게 지금 또 빵을 오늘도 만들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. 지난번하고 똑같은데 오늘은 요게 앙고를 감싸는 거라서 우리 친구들이 좀 빨리빨리 해서 그 다음 수업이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. 우리 목적은 글쓰기니까.
나는 학원 다니고 6시 들어와서 밥이라도 다니고.
네? 아, 네.
아니, 선생님, 오늘 반장이 말을 잘 안 들어.
알았지? 어우, 잘 됐어.
이렇게 해가지고 저 펜 하나씩 주면
와, 레전드. 딱 맞, 아니네?
안 되죠.
내가 먹을게.
하나
하나 더 하면 돼.
이하만 하면 되잖아.
너무 잘한다.
저렇게 안 생겼어. 내가 여기 멋있게 생겼잖아.
아니, 이거 만두
진짜 만두야.
만두가 따로 없네 진짜.
오, 오. 완벽해.
한 번, 한 두 번 정도 해보니까 감 잡았어. 아마도.
오, 오.
손이 안 따.
왜 이렇게 못해?
손이 안 따.
아무리 키가 커도 팔 길이가 좀 짧네, 나보다.
다리 제일로 예쁘게 만들었다.
잠깐 벗어도 되지 않아?
다리 크긴 하지, 나.
그래, 저쪽에.
다시? 다시 이들이 높은 거지.
빵에 타.
아,
다 하셨어요? <laughs> 네. 어떠세요?
재밌구만.
재밌지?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오셔야 돼. 어머님하고 손잡고 오세요, 맨날.
예.
학생들이 자기 책상 좀 닦으세요. 학생들이. 그리고 장갑은 저기 쓰레기통에다 버리세요. 여기 누구였지? 우리 재현아.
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? 오늘 또 어디죠? 노인 일자리 교육받으러 왔어.
말이
시내 갔다 왔어.
빵 만들어 보니까 어떠셨어요?
재밌어.
할머니 자녀 있으세요?
응?
자녀 있으세요? 자녀.
자녀 혼자 살아.
아, 혼자 살아요?
다 나가고.
아, 몇 명 있어요?
삼남매.
아, 딸 있으세요?
딸은 하나고 아들은 성계고.
딸이 대신하고 아들만
그냥 집을 다 나가고 그냥 혼자 살아.
아들은 딸 하나, 딸 하나, 아들 하나고.
외롭지 않아요?
그냥 살아요.
딸은 아들만 하나고.
서울 철도고등학교를 보냈어. 서울. 철도고등학교를 보내갖고 가가 공부를 해야겠다 하고 해갖고 저 시험을 봐갖고 서울대학을 들어갔어. 서울대학을 들어가갖고 서울대학을 가갖고 서울대학교 기계공과를 다녔어. 기계공학과. 기계공학과를 다녔어.
논에 가서 일하고 밭에 가서 일하고 그냥 그런 거지.
뭐 키워요?
개 키우다가 없어져.
진짜요? 이름 뭐였어요?
바둑이라고 했지. 없이 들까 그랬더니 또 이런 거 해가지고 막 키라고 빼지 말고.
재밌어?
네.
얼마 재밌어?
우주만큼.
푸딩이야?
크게 말해, 크게. 크게.
아니, 저 궁금한 거 물어볼 때마다 사라지시고.
어?
왜 물어볼 게 없어질 때 맨날 오세요.
다시 물어봐, 다시.
뭘 다시
다시 찍게.
몰라.
만능이에요. 뭘 만능이에요?
그렇지.
자, 볼펜은 여기다가 꽂아줘.
다 가져왔을까요?
5번 저거든.
5번 조요?
5번 좀 나오라고.
5번 조 나와주세요. 5번. 5번. 5번.
자, 포장지 챙겨주세요, 은옥생이. 아, 예, 포장지.
조심, 뜨거워. 조심.
괜찮아. 여기도 괜찮아. 들어.
조심, 조심.
28번.
그래, 재현아.
앞뒤로 잡아. 다 저기.
앞뒤로 잡으세요.
아, 뜨거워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안 뜨거운데.
어? 재밌네.
네?
오!
와, 흘린다.
애들이 유튜브 각을 안 해.
네?
유튜브 각을 알아.
맛있겠다.
사진!
응. 조심, 조심히. 응.
아, 뜨거.
오.
지연아.
이제 그 상태로 먹어.
선 넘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내가 먹을 거니? 좀 나눠줘.
뭐야, 진짜 유튜브 각을 아는 것 같아.
네.
맛 표현.
음.
맛 표현.
맛있어요.
얼마만큼?
우주만큼이요.
맛있냐?
네. 하나 드실래요?
무슨 빵 제일 좋아해?
저요?
어.
뭔 빵이요? 죽빵이요.
어?
죽빵. 아, 이거 나 이거 뜯으면 안 되지.
이거 유튜브에 나가도 돼? 방금 멘트?
아니요. 나가도 돼요.
나가도 돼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얼굴 한 번 더.
두 번째 날 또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, 다음 주는 우리 하주마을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돌아보면서, 사실은 하주마을이 아직 마을 지도라는 걸 못 만들었어요. 근데 마을 지도를 한번 친구들하고 함께 만들어도 좋겠어요. 여기는 우리 엄마 집 해서 또 뭐가 있고 하는 마을 지도 그리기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. 오늘 너무 고생했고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요. 네, 조심히 가게요.